마지막 출근길에서 두 번째 봄을 만나다. 퇴직하는 날 아침, 전 평소보다 더 일찍 눈을 떴습니다. 이상하게도 알람이 울리지 않았는데도 눈이 떠지더군요. 아내는 아직 잠이 든 채였고 집안은 고요했습니다. 전 조용히 양복을 꺼내 입고 삼십 년 동안 매일 매던 그 낡은 가방을 들었습니다. 거울 속 제 모습이 낯설었습니다. 머리는 희끗해졌고 넥타이를 매는 손이 자꾸 떨렸어요. 오늘이 마지막 출근이라니. 그 말이 입에서 맴돌았죠. 출근길 전철 안은 언제나처럼 붐볐습니다. 하지만 오늘따라 모든 얼굴이 낯설고 또렷했어요. 삼십 년을 다닌 길인데 그날따라 낯선 풍경처럼 느껴졌습니다. 회사 앞에 도착하자 직원들이 준비한 작은 케이크가 제 자리 위에 놓여 있었죠. 소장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제 좀 쉬세요, 진짜로요. 모두가 웃고 있었지만 제 마음은 텅 비었습니다. 그들의 박수 소리조차 멀게 들렸어요. 이제 내 이름표는 내려놓는 거구나. 그날 저녁 퇴직증을 받아들고 회사 문을 나서는 순간 겨울 끝바람이 볼을 스쳤습니다. 왠지 모르게 서늘하더군요. 열심히 걸어온 직장인으로서의 나는 나를 대변하는 전부였으니까요. 어렵고 힘든 시간도 있었지만 삶의 전부였어요. 그러다 보니 세월이 늙음이란 이름표를 붙여 밀어내는 기분이기도 했어요. 내 자리라 생각했는데 내어놓고 보니 내 것은 없던 거지요. 퇴직 첫날, 아내는 아침밥을 차려놓고 말했습니다. 이제 매일 집에 있을 거야? 응, 이제 좀 쉬어야지. 당신도 같이 놀러 다니자. 그녀는 웃지도 대답하지도 않았습니다. 며칠이 지나자 사소한 말들이 부딪히기 시작했습니다. 그릇은 왜 거기 둬? 청소는 내가 한다니까 왜 자꾸 손대? 같은 집에 있는데 우리는 점점 멀어졌습니다. 낮에는 티비 소리만 들렸고 저녁엔 밥그릇 부딪히는 소리조차 어색했습니다. 내 가정이 전부여서 젊음을 모두 바쳐왔는데 이젠 이 가정에 돌아갈 내 자리가 없는 듯 나는 천덕꾸러기인 양 의지처가 없었어요. 창문을 두드리는 빗소리가 유난스러운 어느 오후 아내는 말했습니다. 당신 퇴직하고 나서 더 답답해졌어. 왜? 하루 종일 집에 있으니까 공기가 무거워. 친구들이랑 나가 좀 돌아다녀. 친구? 라니요. 모든 시간과 나의 전부를 경제적 안정을 위해 걸어온 내게 친구라니요. 그 말에 전 무작정 나섰습니다.
우산을 들고 아무 목적 없이 걸었죠. 빗물이 코트 자락을 적시는데 집 앞을 나설 때는 막막하고 쓸쓸했는데 걷다 보니 비에 젖은 도시를 찬찬히 살피는 나의 모습과 행동이 이상하게 그게 자유처럼 느껴졌습니다. 이렇게 사는 걸까? 이러기 위해 정년 퇴직이 있는 걸까? 오랜 시간 참 바쁘고 나는 없이 해야만 하는 일 속에 살아왔지요. 눈가에 살알짝 눈물이 맺혔습니다. 걷다 보니 길가 작은 카페 앞 간판이 눈에 들어왔어요. 다시 봄. 이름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문을 열자 커피 향이 따뜻하게 번졌고 한 여인이 고개를 들며 말했습니다. 비 피하러 오셨어요? 맑고 밝고 경쾌한 어조였어요. 네, 잠시 앉아도 될까요? 그럼요. 봄에는 누구나 잠시 머물다 가는 거예요. 그녀의 말이 묘하게 가슴에 남았습니다. 퇴직 후 아내에게 바라던 그러나 들을 수 없던 위로나 따스함이 들려오는 듯 했어요. 그날 이후 전 그 카페를 자주 찾게 됐습니다. 여주인 서민주 씨는 도시 생활을 접고 귀촌에 작은 카페를 연 사람이었죠. 서울에서 회사를 다니셨다고요? 민주 씨가 물어왔어요. 예. 이제는 그냥 백수죠. 백수라뇨? 인생 이막 시작하신 거네요. 그녀의 한마디에 웃음이 나왔습니다. 누군가 제 얘기를 들어준 게 참 오랜만이었거든요. 백수라 지칭하는 내 자신이 그리 싫게 느껴지지 않았어요. 며칠 뒤 카페 앞 평상이 삐걱거리는 걸 보고 못을 박고 데크를 고쳐놨습니다. 민주 씨가 고마워하며 말했죠. 손재주 좋으시네요. 혹시 카페 일 좀 도와주실래요? 자문 놀라며 그리고 작게 동요되는 마음을 숨기며 물었어요. 나이가 든 제가 해도 되는 일인가요? 그렇게 전 카페 아르바이트생이 됐습니다. 커피잔 닦고 화단에 물 주고 간판 글씨를 새로 칠했어요. 이상하게도 하루가 짧게 느껴졌습니다. 낯선 일여서 배워가는 일이 더뎠고 이젠 폐기 처리된 듯한 내게 새로운 일자리라니 열심히 하고 싶었어요. 돈은 안 돼도 누군가에게 필요한 사람이라는 게 이렇게 따뜻한 기분이었는지 그제야 알았습니다. 존재에 대한 확신 같은 거랄까요. 봄이 오자 카페 앞 벚꽃나무가 활짝 피었습니다. 벚꽃이 눈처럼 봄바람에 날려서 아스팔트에 핑크 꽃잎이 이리저리 춤을 춥니다. 민주 씨가 말했습니다.
퇴직하고 나서 후회 안 하세요? 전 잠시 생각하다가 웃었습니다. 후회로 퇴직을 안 하고 남을 수 있던 자리가 아니잖아요. 예전엔 명함이 내 존재였는데 지금은 이 자리가 커피 한 잔이 내 하루를 의미 있게 만들어주네요. 여기에 머물게 해주어 고마워요. 이제야 나를 찾아가네요. 이렇게 살아도 되는 거란 걸, 나는 잘 살아왔고 잘 살고 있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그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럼 성공하신 거예요. 일은 버려도 삶의 의미는 다시 찾으셨잖아요. 그날 밤 집으로 돌아와 퇴직 후 처음으로 감사라는 단어를 일기장에 적었습니다. 오늘은 참 괜찮은 하루였다. 나의 모든 순간이 감사하다. 아내와의 관계는 여전히 서먹했지만 전 예전처럼 아내의 무관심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아내의 나에 대한 태도에 중요도를 내려놓은 거지요. 그러다 보니 나도 힘을 빼고 예전처럼 넉넉한 태도가 되고 아마 아내도 편안해진 듯 보였어요. 대신 제 하루를 제 힘으로 채워가고 있었으니까요. 가끔은 생각합니다. 퇴직이란 건 세상이 나를 버린 게 아니라 나를 다시 세상으로 돌려보낸 일이었다고요. 젊을 땐 돈이 전부였고 중년엔 가족이 전부였지만 이제는 나 자신이 전부라고요. 나를 알아가는 시간이 주어진 지금의 내가 참 고맙습니다. 허겁지겁 살아내던 젊은 시절엔 분주함으로 가정을 지켜냈지요. 이제 조금 천천히 바쁜 마음을 내려놓고 긴 숨을 쉬어봅니다. 어지러운 생각은 내 가슴에 흐르는 강물 위에 띄워보내고 봄꽃이 지는 자리에 여린 새잎이 자리하듯 싱그러운 나를 조심히 키워내어 봅니다. 이제 저는 매일 아침 카페 다시 봄 앞을 쓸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커피 향이 골목에 퍼지고 민주 씨가 문을 열며 웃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예요, 윤 선생님. 저는 대답합니다. 네, 오늘도 다시 봄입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 마음이 허전하신가요? 그렇다면 기억하세요. 퇴직은 끝이 아니라 다시 나를 만나는 시작입니다. 그리고 언젠가 당신의 하루에도 이 작은 봄이 찾아올 겁니다. 새소리가 맑고 밝고 청아합니다. 지금 이 자리 내 맘자리처럼요.